안녕하세요. 공이 퍼센트 APIL의 줄리앙 이일 변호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책은 온잘리 라우프의 교실 뒤의 소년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다니는 유치원에 초등학교에 전학 온 친구가 있습니다. 보통은 전학 온 친구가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고 친하게 지내라고 자녀들에게 가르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새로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자녀가 소개하는 전학 온 친구가 난민인 아흐메트라는 사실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은 자녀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시겠어요? 어떤 부모는 고향을 잃고 떠나온 어려움에 안타까워하며 더욱 좋은 친구가 되어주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부모는 그런 아이랑 어울리지 말라며 멀리하라고 얘기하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요? 영국 아마존에서 다문화, 편견에 관한 아동도서에서 이천십구 년 일 위라는 판매 부수를 기록한 온잘리 라우프 작가의 책 교실 뒤의 소년은 바로 이 부분을 공감 가득하게 그려내는 멋진 책입니다. 소설의 주인공은 전학 온 아흐메트, 그리고 아흐메트와 친구가 되고 싶었던 나, 친한 친구 톰, 조시, 마이클입니다. 이 친구들은 조금은 달라 보이는 아흐메트에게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다가갑니다. 난민이라는 조금은 어려운 단어도 처음 배우게 되는데 친구들에게는 오히려 난민은 어려운 상황에 빠져 당연히 도와야 할 친구 아흐메트를 더욱 돕고 싶은 마음이 들 뿐 이상하게 여기거나 따돌리지는 않죠. 물론 아흐메트를 놀리거나 괴롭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웃 주민도 선생님들도 아흐메트를 도우려는 주인공들의 마음을 갸륵히 여겨 응원하는 분도 있지만 난민은 더럽거나 위험하고 떠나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이는 이웃 주민들도 있죠. 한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과거 영종도 출입국 외국인 지원센터가 지어졌을 때도 예멘 난민들이 이천십팔 년에 피난했을 때도 비슷하게 서로 다른 시각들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피난해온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의 자녀들이 울산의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을 때에도 우리 아이들과 난민들이 같이 학교에 다니게 할 수 없다라며 또는 우리 자녀의 안전을 보장하라고 반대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고향과 미래를 잃고 피난해온 어린아이들이 만나본 적도 없는 자신들을 향한 피켓의 뜻을 이해한다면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지 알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도 해외 유학이나 사업차 떠나올 때 자녀가 가게 될 학교에서 반대를 맞닥뜨리셨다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우리 아이가 한국인과 함께 학교를 다니게 할 수 있냐며 반대하는 사람들을 보셨다면 얼마나 서러우셨겠어요? 물론 이 과정에 중앙정부가 정착에 관한 투명하고 사려 깊은 논의를 밟아가지 않아 오해가 더욱 증폭된 문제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책 속에 나와 있는 수많은 캐릭터들의 반응과 태도를 보다 보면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들면서도 거울 속에 나를 발견한 것 같아 부끄러워지기도 하거든요. 성난 내 얼굴이 이상해 보이는 부분을 발견해주는 거울이랄까요?
저는 자녀를 둔 모든 부모님들이 한 번씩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흥미롭고 감동적인 책의 결말은 스포일러가 되어서 소개할 수 없어 안타깝지만 현실 사회를 묘사한 것 같은 상황 속의 주인공들은 정말 멋진 일을 해나가거든요. 어쩌면 정답은 이미 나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의 눈으로 난민을 전학 온 친구로 바라보면 이 책의 주인공과 다른 선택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경쟁과 편견이 아닌 우정과 사랑, 연대를 가르치신다면 그것은 미래의 자녀들이 살아갈 한국 사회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건 아닐까요? 아이들의 눈에 아흐메트는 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전학 온 친구일 뿐이죠. 저는 읽다가 현실과 겹친 장면들에 먹먹해진 때가 많았습니다. 초등학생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책, 아직까지 전쟁과 인권 침해에서 피난해온 난민이라는 단어가 낯설어 사람보다 난민이란 글자가 너무 무겁게 들리는 한국 사회에서 많이 읽혔으면 하는 책, 오늘 제 자녀들에게도 당장 읽히고 대화하고 싶은 책, 온잘리 라우프의 교실 뒤의 소년이었습니다.